알리익스프레스 제품을 소개하는 알리인싸. 상품 목록 먼저 확인하시고요. 제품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 링크 클릭해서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더 저렴한 제품도 있으니 가격 비교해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35시간 연속 재생 그리고 비에도 강한 이어버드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운동 중 배터리 때문에 음악이 끊기거나 비에 젖어 고장 나본 경험 누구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이제 그 고민을 끝내줄 QCY C50 오픈 이어버드를 소개합니다. 최대 35시간 동안 지속되는 강력한 배터리로 긴 운동 시간도 문제없으며 빠른 충전 기능 덕분에 짧은 시간 내에 에너지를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 IPX 5등급의 방수 기능으로 땀이나 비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되며 운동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여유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뛰어난 배터리 지속력이 운동 중에도 끊김없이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함을 선사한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고속 충전 기능 역시 실용적이라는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QCY C50과 함께 새로운 차원의 운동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
혁신적인 기술로 공간을 더욱 생동감 있게 단조로운 디자인과 번거로운 충전 방식에 지친 여러분을 위한 변화, 바로 엔진 터보팬 가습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3D 프린팅으로 제작된 독창적인 엔진 외관으로 눈길을 사로잡으며 다양한 충전 옵션을 제공하는 Type-C 인터페이스 덕분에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 초음파 분무 장치를 통해 향수를 은은하게 퍼뜨려주는 기능까지 갖춰져 있어 일상의 공간에 특별한 매력을 더해줍니다. 50ml 용량의 스프레이 기능은 약 10분 동안 지속되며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의 유니크한 외관과 실용적인 충전 방식을 높이 평가하며 초음파 분무 장치가 주는 기분 전환 효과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엔진 터보팬 가습기로 당신의 공간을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세 번째,
무선 청소의 새로운 장을 여는 무선 전기 청소 브러쉬로 청소 시간을 절약해보세요. 청소로 인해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고 계신가요? 다양한 도구를 사용해도 만족스럽지 않으셨나요? 이제 이 혁신적인 솔루션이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강력한 성능의 전기 모터와 2500mAh 리튬 배터리가 만나 최대 90분 동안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가지 속도 조절 기능으로 맞춤형 청소를 경험하게 해드립니다. 또한 세 가지 교체 가능한 브러쉬 헤드는 어떤 상황에서도 탁월한 효율성을 발휘합니다. 고객들의 후기에 따르면 이 제품 덕분에 청소 시간이 절반으로 줄어들었고 이는 단순한 시간 절약 이상으로 큰 가치로 다가옵니다. 다양한 상황에 맞춘 편리함까지 더해져 만족도가 높습니다. 지금 바로 무선 전기 청소 브러쉬의 혁신을 직접 체험하며 더 빠르고 간편한 청소를 시작하세요.
네 번째,
잠 못 이루는 임산부들을 위한 필수 아이템 바로 유자 바디 필로우입니다. 임신 중 편안한 잠자리를 찾기 어려우셨다면 이 제품이 최고의 해결책이 되어드릴 것입니다. 특수 설계된 다기능 필로우가 코골이를 완화하고 정전기를 방지하여 진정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더욱이 실용성과 청결함을 고려하여 쉽게 분리 세탁 가능한 베개 케이스를 제공합니다. 이 필로우를 사용하신 고객들은 만족스러운 수면 환경을 경험했다며 세척의 편리함과 코골이 완화에 큰 도움을 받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나은 수면 환경을 위해 유자 바디 필로우를 선택해보세요. 지금 바로 새로운 차원의 안락함을 경험해보세요.
다섯 번째,
가을 패션의 완성은 low top 캐주얼 신발로부터 시작됩니다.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아이템을 찾고 계십니까? 이제 그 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2024 가을 신상 남성용 low top 캐주얼 스포츠 신발, 세련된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어떤 룩에나 잘 어울립니다. 격식 있는 자리에서부터 일상적인 야외 활동까지 모든 순간에 자신감을 더해줍니다. 이 신발은 뛰어난 착용감 덕분에 하루 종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다양한 스타일에 자연스럽게 매치될 수 있어 패션에 민감한 고객님의 니즈를 충족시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이 신발이 야외 스포츠는 물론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이고 편안한 경험을 선사한다고 입증했습니다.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으세요. 트렌디한 스타일과 편안함의 완벽한 조화를 경험해 보십시오.
여섯 번째,
여행의 새로운 기준 믹시 여행용 캐리어로 스타일리시하게 떠나보세요. 여정 중 짐이 손상되거나 꺼내기 불편했던 경험 이제는 잊으셔도 좋습니다. 믹시가 그 모든 걱정을 해결합니다. 이 트렌디한 캐리어는 여행 시 필수인 수화물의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보장합니다. 튼튼한 알루미늄 프레임이 외부 충격으로부터 소중한 물건을 완벽히 보호하며 혁신적인 전면 오프닝 시스템은 물건을 신속하고 편리하게 꺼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기내 반입이 가능하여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은 많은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기능성이 조화를 이룬 믹시 여행용 캐리어로 당신의 특별한 동반자를 만나보세요. 새로운 여행의 시작 바로 여기에서 경험해보세요.
여섯 번째,
자기부상 십자가 램프는 현대기술과 영적인 깊이를 결합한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공중에 부유하는 십자가는 놀라운 시각적 효과로 일상 속에서 잃어버리기 쉬운 영적 평화를 선물합니다. 이 제품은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특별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며 그 자체로 스타일을 더해줍니다. 사용자의 리뷰에 따르면 공중에 떠오르는 십자가를 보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고 깊은 연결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자기 부상 십자가 램프로 당신의 공간에 새로운 차원의 경이로움을 더해보세요. 매일매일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여덟 번째.
작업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만능 수공구를 소개합니다. 여러 도구를 찾느라 시간을 낭비하고 계신가요? 이제 다기능 자동 케이블 스트리퍼 하나로 모든 작업을 해결하세요.
Crimping, 커팅, stripping 작업을 한 번에 처리하는 이 혁신적인 도구는 각 작업에 맞춘 세밀한 설계로 언제 어디서든 효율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다양한 작업을 빠르고 쉽게 해결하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이 바로 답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다양한 기능이 하나의 도구에 집약되어 있어 매우 편리하다고 칭찬합니다. 특히 crimping과 커팅, stripping 작업이 손쉽게 이루어져 효율적이라는 평판이 자자합니다. 다기능 자동 케이블 stripper를 선택하시면 작업을 더 쉽고 빠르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공간을 예술로 변화시키고 싶으신가요? 불편했던 조명의 높이와 색상 조절 이제는 스마트 플로어 램프 하나로 손쉽게 해결해보세요. LG의 혁신적인 스마트 플로어 램프는 사용자의 필요에 맞춰 자유롭게 높이 조정이 가능하며 RGBIC 투야 스마트 앱을 통해 간편하게 원하는 색상과 밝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북유럽 스타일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게임룸에서의 몰입감 있는 경험, 거실의 아늑한 조명까지 어디에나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특히 스마트 홈 시스템과 알렉사와의 뛰어난 호환성 덕분에 사용자들이 더욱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플로어 램프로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보세요.